오늘부터 이제 3월 한 달간 기독교 세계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먼저 세계관 하면 영어로 worldview라고 하는데, 세계관이 과연 무엇이냐라고 물었을 때 사전적인 의미로는 이렇습니다. 어떤 지식이나 관점을 가지고 세계를 근본적으로 인식 또는 해석하는 방식이나 틀, 그것을 세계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좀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사람들이 저마다 갖고 있는 세상을 바라보는 생각, 가치, 감정 및 윤리를 세계관이라고 부르고요. 이런 세계관은 그냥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각자 개인의 독특한 경험과 또 지식과 어떤 삶의 배경을 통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다양한 세계관들을 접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한국 시간으로 이제 다음 주 수요일 3월 9일에 뭐가 있습니까? 제20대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이민사회에서 사실 이 정치 이야기는 굉장히 민감한 이슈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이민자들이 갖고 있는 정치적인 성향과 기호가 너무나도 다르기 때문입니다. 똑같이 한국에서 태어난 한국 사람들인데 왜 이렇게 정치적인 성향이나 기호가 다를 것인가? 그것은 한국 정치를 바라보고 해석하는 우리 이민자분들의 세계관이 각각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세계관은 개인의 고유한 삶의 경험과 지식을 통해 만들어졌습니다. 따라서 서로가 다른 세계관을 가지고 다른 정치적인 색깔과 기호를 갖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비단 정치뿐만 아니라 경제, 문화, 예술 등등 어떤 주제를 가지고 대화를 하든 우리는 나와 다른 세계관, 나와 다른 가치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얼마든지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성도들은 이런 개인의 경험과 배경을 초월해서 공통된 세계관을 갖게 되는데요. 그것을 우리가 기독교 세계관이라고 부릅니다. 다시 말해 서울 출신이든 전라도, 경상도, 강원도 출신이든 관계없이 예수 믿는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기독교 세계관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고 해석을 합니다. 그렇다면 기독교 세계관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가 라고 했을 때 네 가지 핵심 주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창조, 타락, 구속, 완성입니다. 저를 따라합니다. 창조, 타락, 구속, 완성. 이걸 조금 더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기독교 세계관은 성경 말씀을 기초로 삼고 그 위에 하나님의 창조를 믿는 믿음과 인간의 타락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속, 그리고 새 창조의 완성, 이렇게 네 개의 기둥을 가진 집으로 우리가 기독교 세계관을 비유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네 개의 이제 기둥을 우리가 살펴볼 건데, 오늘 다룰 주제는 바로 창조입니다. 그리고 이 창조에서 우리가 처음 다룰 내용은 뭐냐면 창조주 하나님의 유일하심과 영원하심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유일하심과 영원하심. 창세기 1장 1절부터 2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성경을 딱 펼쳤을 때 가장 먼저 등장하는 이 창세기 1장 1절부터 2절까지 말씀 중에 여러분 가장 중요한 단어, 가장 우리가 주목해야 될 단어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천지가 창조된 이후로 이 세상에 비로소 시간과 공간이 생겨나게 됩니다. 천지가 창조된 이후로 시간과 공간이 생겨나게 되는데, 중요한 건 하나님은 그 시공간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존재하셨고 하나님이셨다는 거죠. 다른 경전이나 다른 종교의 경전이나 여러분 신화들을 한번 보실 기회가 있다면 거기서도 빠짐없이 세상의 창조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인간들을 만들어낸 신들을 소개합니다. 그런데 그런 타 종교와 신화에서 이야기하는 신들과 기독교의 하나님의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 다른 신들은 이미 시공간이 만들어지고 난 후에 나타납니다. 시공간이 만들어지고 난 후에 나타나서 뭐 별을 만들고 자연을 만들고 인간을 만듭니다. 우리 하나님처럼 시간과 공간이 생기기 전부터 존재한 것이 아니라 천지 창조 이후에 시간과 공간이 만들어진 이후에 다른 신들이 등장을 합니다. 계속 창세기 말씀을 봅니다. 창세기 1장 14절부터 18절이요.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낮과 밤을 주관하는 광명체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해와 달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왜 해와 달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광명체라고 이야기를 했을까? 히브리어에 해와 달이라는 단어가 없어서가 아닙니다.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광명체라는 말로 대신했던 이유는 뭐냐면, 창세기가 기록될 당시에 살고 있었던 고대 사람들은 해와 달을 신으로 섬겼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자칫 우상으로 폄하될 수 있는, 우상으로 연상시킬 수 있는 해와 달이라는 단어를 생략하고 그 대신에 광명체라는 단어를 썼다는 겁니다. 무엇이요? 성경이요. 이뿐만 아니라 창세기 1장 3절부터 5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여러분, 낮과 밤을 주관하게 될 광명체를 만들기 전에 하나님이 뭘 창조하셨습니까? 뭘 창조하셨죠? 빛과 어둠을 만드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 고대 사람들이 신으로 추앙했던 해와 달에 의해서 저녁과 아침이 되기 전에 이미 더 근원적인 빛과 어둠으로 하나님은 이 세상의 첫째 날을 경영하셨다는 겁니다. 이게 어떤 메시지가 담겨 있을까요? 하나님만이 뭐라고요? 유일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시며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은 그 신들을 추앙하는 사람들이 얼마가 되든 수많은 나라들이 해와 달을 섬긴다 하더라도 그것은 다 한낱 우상에 불과하다는 것. 그 메시지를 창세기가 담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창조의 첫 번째 내용이고요. 이어서 두 번째 내용은 창조의 목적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좀 재미없을 수도 있지만 이제부터는 좀 재밌습니다. 네, 표정을 좀 펴주시고, 자, 이사야서 43장 21절 창조의 목적이 나오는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사야 43장 21절은 인간 창조의 목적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선포합니다. 나를 어떻게 하고요? 창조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이 말씀에 따라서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성호를, 하나님의 이름과 그 영광을 찬양합니다. 찬양팀 또는 찬양 리더와 함께 우리는 찬양하면서 예배의 문을 열고요. 또 설교를 하고 난 후에는 주신 말씀을 품고 찬양과 함께 간절한 기도로 마음을 결단합니다. 소그룹 모임도 예배가 아니죠. 뭐 악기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우리는 속회로 모일 때, 선교회로 모일 때, 또 중보기도로 모일 때마다 하나님의 이름을 빠짐없이 찬양합니다. 혼자 있을 때에도 우리는 수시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왜냐하면 찬양은 무엇이기 때문이에요? 창조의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찬양은요, 사실 우리 인간에게만 어떤 주어진 창조의 목적이 아니라 모든 피조물에게 공통된 목적이라는 사실입니다. 어디 나오냐면 시편 148편에 나옵니다. 시편 148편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그를 찬양할지어다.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하늘의 하늘도 그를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아멘. 아멘. 네. 시편 148편을 지었던 시인은 이렇게 읽으라고 시를 짓지 않았을 겁니다. 아멘. 네, 이렇게 힘없게 처지는 목소리가 아니라 여러분 밝게 해야죠. 찬양하라는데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성경은 그 속성이 영적이든 물질적인 것이든 관계없이 모든 피조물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지금 명령을 합니다. 그것이 창조의 목적이라고, 그것을 위해서 너희가 지음을 받았더라고 성경은 단호하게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천사와 군대와 해와 달과 하늘의 하늘들이 창조된 목적이나 또 그 이후에 나오는 시편 148편 6절 이하에 이것들이 등장합니다. 바다의 용들과 기후의 변화와 산들과 모든 짐승들 역시 창조된 목적은 우리 인간과 동일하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사야서 43장 21절을 이렇게 바꿔볼 수 있습니다. 모든 피조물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뭐냐면 과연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이 다 하나님을 찬양하냐 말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창조주의 목적대로 세상에 지음받은 모든 피조물이 다 지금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한 분만을 경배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피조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존재가 세상에 둘이 있는데, 첫째는 하나는 마귀고요, 다른 하나는 그 마귀의 자식이 된 죄인들입니다. 마태복음 4장 10절 말씀을 같이 보시죠. 4장 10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자, 우리가 알다시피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 광야에서 40일을 금식을 하시고 난 후에 뭐 하십니까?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십니다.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은 이제 마귀의 마지막 시험, 세 번째 시험이죠. 자기에게 절하면 천하만국의 모든 영광을 주겠다. 이 유혹을 예수님이 단호히 물리치시는 장면에서 하신 말씀인데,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뭘까요? 마귀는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린 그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계속해서 사도행전 13장 8절부터 10절을 보세요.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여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이 말씀의 배경은 사도 바울의 1차 전도 여행입니다. 당시 바울이 바나바와 함께 마가를 데리고 바나바의 고향인 구브로섬을 방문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총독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그때 바 예수라고 이름하는 유대인 마술사가 훼방을 놓았습니다. 자꾸 총독으로 하여금 믿지 못하도록요. 그러자 성령으로 충만했던 바울이 뭐라고 그에게 일갈했냐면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그 다음에 한 말이 뭡니까? 마귀의 자식이요. 하나님을 찬양하기는커녕 반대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자를 가리켜서 바울은 마귀의 자식이라고 꾸짖었다는 거죠. 이처럼 하나님의 피조물이면서도 마귀와 그에게 속한 자들은 원래 하나님이 부여하셨던 창조 목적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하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창조 목적에서 한참이나 벗어나 있는 마귀에게 속한 자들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마귀는요, 하나님이 진작에 포기하셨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1장 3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뭐하기 위함이라고요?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함이라. 그리고 계시록에 보시면 옛 뱀, 용으로 지칭되는 사탄의 마귀의 마지막 그 최후 심판이 성경에는 분명히 경고되어져 있습니다. 마귀는 하나님이 진작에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마귀에게 속한 죄인들은 다르다는 겁니다. 에베소 2장에서는 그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허물과 죄로 인하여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라고 표현된 마귀의 권세 아래 묶여있는 그들은 하나님이 지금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마귀의 권세와 영향력 아래에서 그들을 건져내어 하나님의 자녀로 삼고 저들이 잃어버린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 일을 다시 회복시키기를 하나님 지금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2000년 전에 이 땅에 누구를 보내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마가복음 2장 17절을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말로만 하지 않으셨습니다. 죄인의 친구라는 별명을 들을 만큼 예수님은 죄인들을 가까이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마귀의 권세 아래에서 잃어버린 찬양, 창조의 목적을 회복시켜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죄인을 구원하시는데 자신의 모든 능력, 예수님은 자신의 모든 능력을 죄인을 회복하고 구원하는데 쏟아내셨고요. 결국에는 자기의 생명까지도 십자가 위에서 다 쏟으심으로 우리 죄인들의 죄값을 대신 감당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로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거죠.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빚으신 하나님은 지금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것만으로 만족해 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자, 이제 됐다. 너희가 나를 믿으니까, 너희가 나를 예배하니까 난 이걸로 만족한다라고 하나님이 하지를 않으신다는 겁니다. 지금도 창조주 하나님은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마귀의 권세 아래, 영향력 아래 사로잡혀서 허물과 죄로 죽어있는 죄인들을 구원하셔서 창조의 목적을 회복시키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이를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셨고요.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뭘 주셨습니까? 전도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절부터 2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자, 디모데후서 4장에서 바울은요, 자신의 영적인 아들인 디모데에게 전도의 사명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그냥 대충 가볍게 복음을 전해라, 가서 전도해라, 상대방이 듣기 싫어하면 물러나라, 괜찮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앞에서 엄히 명령을 합니다. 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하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하며 필요하다면 경책하더라도 경계하더라도 복음을 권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바울은 디모데에게 복음 전파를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무겁게 엄중하게 명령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건 창조의 목적 때문이죠. 지금도 하나님은 뭘 원하신다고요? 창조의 목적을 잃어버리고 찬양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경배하지 못하고 헛된 우상을 쫓아가는 그 죄인들이 돌아오기를 지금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창조의 목적이기에 하나님 지금도 쉬지 않으시고 구원 사역 가운데로 저와 여러분을 초대하고 계십니다. 디모데에게만 이 말씀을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무겁고 엄중하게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18세기가 되어서 인간의 이성을 찬양하는 계몽주의가 싹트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계몽주의의 발판 속에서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역사 속에 개입하시는 것을 부정하는 이신론, 들어보셨을 겁니다. 데이즘이라고 하기도 하고 디즘이라고 하는 이 이신론이 이제 발전을 하게 되는데, 당시 이신론자들이 어떻게 주장을 했냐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난 후에 이 피조 세계로부터 멀리 떨어져 계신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신론자들이요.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하셨지만 창조하시고 난 후에 손 떼셨다, 저기 어딘가에 숨어 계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무지몽매한 인간들아, 더 이상 우리와 상관없는 하나님을 의지하거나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는 시간에 뭐 하라고요? 인간의 이성을 개발하라고요. 과학 문명을 발전시키라고요. 그러면 우리 힘으로 이 땅에 유토피아를 이룰 수 있다라고 이신론자들이 주장을 했습니다. 이후에 이 이신론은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아예 부정하는 무신론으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사는 이 현대사회의 사람들은 바로 무신론의 영향을 받아 하나님으로부터 훨씬 더 지금 멀어진 상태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신론이든 무신론이든 다 틀려먹었습니다. 다 틀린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태초에 세상을 창조하시고부터 지금까지 단 하루도, 단 한순간도 이 창조 세계를 떠나 계신 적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교회와 성도들 그 무리 안에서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는 저 이슬람권과 힌두권과 불교권의 그 나라들에도 하나님은 계십니다. 거기 계십니다. 또 최근에 지금 러시아의 침공을 받은 우크라이나를 비롯해서 내전이 11년 차를 접어들고 있는 저 시리아 땅에도 하나님은 계십니다. 그래서 뭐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영적인 무지와 인간의 탐욕에 신음하고 있는 영혼들, 상처 입고 죽음의 위협에 벌벌 떨고 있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며 지금도 하나님은 그곳에서 구원 역사를 계속해 가고 계십니다. 왜요? 이 세상 모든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것이 창조의 목적이며 그 목적을 하나님이 포기하고 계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세상에 속한 모든 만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세상을 놓지 않으실 겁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 합니다. 처음에 세계관을 이야기하면서 세계관이란 세상을 바라보고 해석하는 생각과 가치의 틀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기독교 세계관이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성경을 기반으로 한 세상을 해석하는 기독교적인 생각과 가치의 틀, 이것이 기독교 세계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현재 우리는요, 연일 매스컴을 통해서 희망이 가득 차고 소망이 충만한 소식들보다는 어떤 소식들을 더 많이 듣고 있습니까? 절망과 탄식과 두려움의 소식들을 더 많이 듣고 있습니다. 아직도 끝나지 않은 팬데믹의 공포, 또 곳곳에서 들려오는 전쟁의 소문과 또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고 하는 경제 위기와 그리고 생존을 위협하는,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는 자연재해를 더하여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세계관으로 보면 이 세상은 곧 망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소망이 없고 미래가 없습니다. 세상은 온통 고통과 괴로움과 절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고통을 잊기 위해 세상 사람들은 쾌락을 쫓아갑니다. 술, 담배 이건 옛말이고요. 마약도 이제는 더 센 것을 막 만들어내고 사람들이 성에 중독이 되고 온갖 그 순간적인 쾌락과 순간적인 짜릿한 그것을 위해서 쫓느냐고 자신의 생명까지도 아낌없이 내어놓는 시대에 우리는 지금 살고 있습니다. 왜요? 이 세상을 바라보면 절망뿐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 괴로움을 견디지 못해서 출구를 찾는 거죠. 헛된 것으로. 그러나 여러분, 기독교 세계관으로 보면 이 세상은 여전히 희망이 있습니다. 우린 여전히 감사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습니다. 왜요? 창조주께서 이 세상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여전히 이 세상을 붙들고 계시며 절망 속에서 희망을 꽃피우시고 고통과 탄식 속에서 믿는 자들로 하여금 찬양을, 감사와 기쁨이 터져나오도록 하나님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죄로 인해 망가진 이 세상을 지금 고치고 계시고 회복시키고 계십니다. 그러니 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이 창조 사역에 동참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양이, 우리가 고백하는 감사와 기쁨이 여러분 이 예배당 안에 머물기에는 너무나도 아깝습니다.
우리끼리만 찬양하고 우리끼리만 감사하고 우리끼리만 기뻐하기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과 우리에게 주신 소망과 하나님의 나라, 그것은 너무나도 크고 위대합니다. 그러니까 바라옵기는 여러분, 교회 밖에 가셔서 절망 속에서 탄식하는 사람들 속에서 희망을 노래하시기 바랍니다. 아니라고. 우리 하나님 살아계시다고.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잃어버린 자들을 찾고 계시며 마귀에게 억눌려 있는 자들을 구원해 내시고 있다고 여러분 선포하시면서 우리에게 허락된 이 복된 소식, 복음을 마음껏 자랑하시는, 그리고 하나님의 그 창조사역, 구원사역에 동참하심으로 날마다 기쁨과 감사가 넘치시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